전 이십 년 넘게 화를 내본 적이 없습니다. 아예 화가 없어졌습니다. 몸과 정신이 늘 이완이 되어 있어서 성격이 너무 느긋한 게 문제입니다. 멘탈을 강하게 만드는 법은 심호흡에 있는데 그중 으뜸이 단전호흡입니다. 몸의 중심을 아랫배 단전에 두면 몸은 이완이 되며 화가 나거나 겁에 질리지 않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 롯데월드의 바이킹을 못 탔습니다. 바로 토해버렸었거든요. 그러다 단전숨을 얻고는 바이킹뿐만 아니라 국내 롤러코스트보다 세 배는 더 꼬아놓은 롤러코스트를 타고 나서 똑바로 서 있는 사람은 나 혼자였을 정도로 변해버렸습니다. 나이가 든 수련생을 물구나무서기 시키면 어지럽거나 구토증이 와서 못합니다. 의식의 집중이 머리에 와 있어서 몸의 중심이 머리 쪽에 걸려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을 송운도가의 호흡법 중 하체 공간호흡 풀무호흡이나 엄마 손호흡을 잠깐 연습시킨 뒤 다시 물구나무 서기를 시켜보면 마치 똑바로 서 있는 것처럼 편안하게 잘 버티게 됩니다. 하체 공간호흡은 상상으로 배꼽 위로는 다 삭제하고 배꼽 아래서부터 불두덩 사이로 날숨에 아랫배가 척추에 들러붙는 상상을 하며 힘을 주며 수축하고 들숨은 원위치 시키는 정도로 숨을 들이킵니다. 호흡은 들숨에 욕심을 내면 망칩니다. 내쉬는 숨에 집중합니다. 호흡은 앞니는 가볍게 맞물리고 혀는 입천장에 붙이고 코로만 숨을 쉽니다. 이 효과는 살아가는데 엄청난 변화를 만듭니다.